김효진 기자, 사바하 손익분기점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정재, 박정민, 이재인이 주연을 맡은 장재현 감독의 영화 사바하는 누적 관객수 157만 명을 돌파했다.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 27일 기준 영화 증인은 누적 관객수 157만 355명을 기록했다. 사바하의 손익분기점은 약 250만 명으로 알려져 있다. 영화진흥위원회 27일 사바하는 독보적인 박스오피스 1위를 기록했다. 이에 손익분기점 돌파는 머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이정재, 박정민, 진선규, 이재인, 장재현 감독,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사바하는 신흥 종교집 단을 쫓던 박목사 이정재가 의문의 인물과 사건들을 마주하게 되며 시작되는 미스터리 스릴러다. 영화를 본 평론가들은 오컬트의 외피를 걸친 단단한 스릴러, 단 점을 능가하는 장점들, 한국 장르 영화가 할 수 있는 그것에 근접한 장재현의 진일보, 속이 꽉 찬 오컬트, 독창적인 성탄절 영화, 검은 사제, 들보다 사바하 등의 호평을 내렸다. 하지만 흥미진진함은 좋으나 메워야 할 부분이 많다. 연출 테마술이 뒤로 갈수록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 이라는 평 보있다. 고 가혹한 신이시여, 나약한 인간이여, 많고 많은 신들 중에서 누가 진짭니까? 등 주제에 대한 평도 내렸다. 사바하는 평론가 평균 평점 6.89점을 기록했다. 1973년 생인 이정재의 나이는 올해 47세, 1987년 생인 박정민의 나이는 올해 33세다. 특히 2004년 생인 이재인의 나이는 16세로 사바하에서 남다른 주목을 받고 있다. 이처럼 호평을 받은 사바하가 어디까지 흥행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추천기사. 사바하 이재인, 깜찍한 포즈의 눈길. 제가 날 수 있다는 건 영화순위 27일. 사바하, 한 박스오피스 1위 증인. 극한직업 뒤이어 오늘은 문화가 있는 날 FM 영화음악 정은채입니다. 박정민, 영화 사바하 속 이정재. 많이 못 봐, 사랑하는 마음 커졌다. 100만. 돌파 사바하 이재인, SNS 속 개발. 날 점프샵 무서운 흥행세 사바하. 알고 보면 재미가 두 배, 사슴농장은 실제 인도의 성지, 사바하 금화 이재인, 흥 가득한 반전 매력 영화 사바하. 개봉 첫 주 누적 관객수 117만 명. 5일 연속 박스오피스 1위 출발. 2. 비오 여행 이유 있다. 철벽선생, 기막. 흰 이야기 험악한 꿈과 심스틸러 영화 사바하의 이정재 영화 유튜버라. 이너, 그의 사바하 해석은 존재 보단 믿음에 대한 이야기, 영화 사바하. 이재인, 깜찍한 셀카 공개, 과즙미. 뿜뿜 덕화TV 이덕화, 비투 논란 휩싸여, 평생 내조한 아내.